여러분들 갑자기 노래 시작해서 많이 당황하셨겠지만 예.
하지만 이 또 갑자기라는 것에 또 심쿵하는 그런 부분이 또 있어요.
너무 갑작스러운 부분이 예, 갑작스럽다는 거 저희도 인정합니다.
없지 않아 있어요. 이런 게 또. 네.
네네.
예, 시작할 거예요.
하지만 네.
예, 그렇지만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.
네. 아.
아마도 살 것 같아. 너랑 숨 쉬면 정신 못 차리겠어. 눈이 감기고. I just want you to know I'm the real one that you're looking for. 걱정은 불안함 안에 가도 건너편에다 놔두고 이제부터 우리 사진 주워 담아 네 손아귀 안에 아기자기 걸어둘 거야. 어디든지 보이게 해줘. 너 없인 안 된다 해줘.
네.
어우.
뮤직비디오를 찍으면서의
네네.
조심하세요, 조심하세요.
에피소드.
걱정되니까.
미끄러질 것 같아.
<laughs> 조심하세요.
자, 뮤직비디오를 찍으면서 에피소드가 우리가
오, 야, 야. <laughs>
네. 아, 잠시만요.
이렇게 하는 거 아시죠?
네, 현재 지금 네.
예.
음료를 따르고 있습니다, 여러분들.
뭐가 있었죠?
네, 잠시만요.
예, 아우, 그 상표를 조금 가려야 할 것 같아요.
상표 가리려고 싼 건데.
<laughs>
네.
네, 아무튼 네, 에피소드.
자, 음료를 지금 말이 없는 한 친구가 있죠.
예, 아, 이 친구가 이제 성재예요.
네. 네네.
성재 군이 오늘 스케줄로 인해서 오늘
네, 그렇죠.
네.
V앱에 참여할 수 없게 된 점 대단히 죄송스럽게
예.
네네.
오늘
생각하고 있지만,
네.
사부님을 뵈러
예.
그렇죠. 사실
갔어요.
네.
예.
집사부일체 지금 촬영을 오늘 딱 성재가 너무 아쉽다고.
그렇죠.
어우, 어머, 저거 봐, 저거 봐.
네.
어머, 어머, 어머. 리얼해, 리얼해.
네.
<laughs>
아무튼 이따가 우리 육성재.
네.
아, 아주 지금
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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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네.
화사해졌어요. 아주 지금
네.
네네.
네.
화사해졌고,
네,
네.
예, 성재도 지금 뭐라고? 그래.
뭐래요, 뭐래요, 뭐래요.
뭐라고 했네.
기분 너무 좋다고.
아,
아, 근데 지금
아.
정말.
좀 덥다고 하네요.
네.
예, 아, 예.
좀 자세가 좀 힘들어 보이긴 하네요.
아, 저.
예, 예.
<laughs>
자, 이제 다음 또 열심히 또 하거든요.
네.
네, 앞으로도 그만 변치 않고.
맞습니다. 네.
말씀드리는 순간, 성재야, 뭐라고?
네네.
뭐라고?
네.
뭐래요, 뭐래요.
전화를 하고 싶다고.
아,
아,
아, 진짜?
정말요?
예, 조금만 있다가 전화하고 싶다고. <laughs> 그러네요.
아, 이따 전화하겠다고.
네.
예, 조금만 있다가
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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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전화하겠다고 알아두라고.
아,
아, 조금만 이따가 하면 자,
예. 줄게요.
예, 예, 예.
아, 그래요.
예.
자, 어떻게 바로 다음 문제 또 가볼까요?
성재 저 자세 힘들겠다.
네.
민혁.
네, 여보세요?
남자답게 용기를 내볼 만한데.
네, 여보세요? 네, 여보세요?
하하하하
토요일에 있었던 2018 유나이티드.
네네.